요즘 날씨가 얼마나 더우면은 양식장에는 고기들이 다 죽고 축사 양계장에는 닭들이 다 죽고 우리나라가 또 이렇게 오래 마침 이렇게 더우면은 힘듭니다. 지금은 채소값도 많이 오른 이유가 채소들도 지금 지대로 안 됩니다. 왜 그렇겠습니까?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가축이 또 물고기가 수온이 온도가 올라가면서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도 이제는 생각을 달리 해봐야 됩니다. 우리가 올해만 덥는 게 아니고 해마다 가면서 더 덥습니다. 우리나라만 그러는 게 아닙니다. 전 세계가 지금 그렇습니다. 이 더운 날씨를 덥다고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. 우리가 나무도 많이 심고 해서 해야 되는데 전부 다 지금 우리나라도 산이라 하는 산 다 밟히고, 어? 그래 놔서 무엇이 되겠습니까? 지금이라도 우리가 환경을 좀 바꿔야 됩니다. 지금식으로 우리가 환경을 안 바꾸면은 결론은 더위 때문에 사람들도 지금 열사병으로 많이 사망을 하고 많이 병원에 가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. 제 아는 친구도 가가 있는 사람도 있고 공사장에서 일하다가 지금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안전에 유의해야 됩니다. 가면 갈수록 날씨가 덥습니다. 올해 맛 더운데 내년엔 더 덥습니다. 지금 환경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.